자, 우선은 이제 크림슨 다발악사 시즌 19가 이제 곧 다가오잖아요. 그럼 이제 크림슨 다발악사를 이제 보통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크림슨 다발악사에 대해서 크림슨 부정 다발악사라고 하죠. 그 세팅 방법이랑 그리고 스킬 트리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 90단, 100단 정도 될 정도 이제 세팅을 좀 알려드리는 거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요. 우선 세팅 방법은 이제 부정 다발악사니까 아무래도 부정 세트를 좀 껴주겠죠. 그래서 머리, 가슴, 어깨, 장갑, 그리고 저는 이제 신발을 껴줬고요. 뭐 크림슨으로 하신다면 이제 신발을 이제 크림슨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바지에 부정 세트를 껴주면 되니까요. 뭐 옵션이 또 먼저 잘 나온 거 껴주면 되겠죠. 그리고 크림슨 세트 이제 이거는 허리띠랑 바지를 착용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5개의 크림슨 두 부위 하면 이제 세트 효과가 적용이 안 되겠죠. 그래서 카나이함에는 왕실 권위의 반지를 껴줬고요. 그렇게 되면 부정 세트 5개를 착용하고 있어도 6세트 효과를 얻을 수 있고요. 크림슨을 2세트만 착용하고 있어도 3세트 효과를 얻으시겠죠. 왕실 권위의 반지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가슴 방어구는 이제 잉걸불 외투를 이제 카나이 해줘서 이제 착용을 했고요. 다발악사의 필수 카나이 무기죠. 새벽은 당연히 이제 카나이 해줬고요. 무기는 이제 양의 만곡궁을 착용해주는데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부정다발 세트는 세트 효과를 보시면, 자, 6세트 보시면 이제 자원생성기술, 다발사격, 복수의 공격력이 현재 절제 1당 350%씩 증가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절제가 붙어있을수록 좋겠죠. 데미지가 더 많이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양의 만곡궁은 우선적으로 볼 건 보조 특성에 최대 절제가 붙어있는지 안 붙어있는지 그걸 우선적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재사용 대기 시간을 봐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망자의 유산, 이것도 역시 제일 먼저 보실 거는 이제 보조 속성에 최대 절제가 붙었는지, 그리고 그 다음에 보실 거는 보조 속성에 200%가 최대치인데 최대치에 가까운 건지 좀 그런 걸 좀 중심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속성에 뭐 극학 공속에 뭐 재사용 대기 시간인지 이런 거를 먼저 보시면 좋겠죠. 좋은 옵션은 이제 극학 공속, 재사용 대기 시간에 다발 사격으로 주는 피해, 뭐 이렇게까지만 붙어도 제일 좀 not bad하죠. 저는 이제 좀 생존력을 좀 높여주기 위해서 나침도에 모험가의 서약 세트를 껴줬어요. 말 그대로 끌끌 세트라고 하죠. 끝없는 걸음 세트라고 해서.
근데 보통은 이제 집중, 자제, 그리고 꼬맹이 목걸이를 착용을 해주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데미지는 정말 센데 좀 몸이 좀 아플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꼬맹이 목걸이를 착용한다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19 시즌에는 용암내장 전설보석을 한번 껴줄까 또 생각을 하고 있죠. 우선 지금 세팅으로 보실 때는 좀 몸이 좀 그래도 좀 단단한 세팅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험가의 서약, 그리고 나침도 세트해주고요. 그리고 또 몸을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종잡을 수 없는 반지까지 껴줬죠. 이게 효과를 보시면 어둠의 힘, 연막, 도약 사용 후 8초 동안 받는 피해 58%라고 하는데 최대는 이제 60%까지니까 최대 가까운 걸로 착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천벌의 손목방어구를 전 껴줬는데 만약에 좀 고단으로 간다, 높은 단수로 간다 하시면 이제 명류의 손목사기를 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목걸이나 손목방어구에는 또 피해 속성이 붙어주는 게 좋거든요. 이제 한마디로 이제 화염 피해로 주는 피해가 붙는다든지, 아무래도 다발악사의 무기고가 화염 피해로 주는 거기 때문에 일걸불 외투도 역시 화염 피해로 주는 거에 따라서 자원 감소 효과가 있잖아요. 그쵸? 화염 주문들의 자원 소모량 감소가 있으니까. 전설보석 같은 경우 이제 보통 이제 다발악사는 큐브런이나 일반 균열 위주로 좀 많이 돌기 때문에 전설보석은 저는 이제 강한 자의 파멸, 그리고 제2의 복수, 그리고 갇힌 자의 파멸을 넣어줬죠. 자, 이제 갇힌 자의 파멸과 이제 제2의 복수를 넣어준 이유도 이제 스킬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자, 스킬들로 살펴보자면 저는 이제 왼쪽 마우스의 주 스킬로 회피 사격에 집중 룬을 넣어줬고요. 오른쪽 마우스는 다발 사격에 무기고, 그 1번 스킬은 이제 동료, 박쥐 동료를 넣어줬고요. 그리고 2번 스킬로는 전투 준비 격려 룬. 이건 이제 절제를 계속 회복해 해주는 거니까 거의 필수로 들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도약은 저는 이제 이중 도약을 넣어줬는데, 이중 도약 말고도 다른 거, 인걸부 이런 거 끼셔도 되는데, 저는 좀 절제를 좀 감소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중 도약이 좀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복수는 분기충전 룬, 이건 이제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겠죠. 증오를 매초 10씩 생성을 하니까요. 그리고 지속 기술로는 이제 매복 스킬, 사냥의 전율, 탄도학, 약자도태 이렇게 룬을 넣어줬어요. 아까 갇힌 자의 파멸이 약간 몹들이 뭔가 이동을 약간 방해하는 그런 요소를 겪게 되면 좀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냥의 전율, 약자도태 이런 보석을 이제 이런 지속 스킬을 이용해서 이 갇힌 자의 파멸 효과를 더 끌어올릴 수 있겠죠. 제어방해 효과에 영향을 받은 적들에게 주는 피해가 퍼센트로 증가하니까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부정다발, 크림슨 부정다발 악사고요. 크림슨을 껴주는 이유는 2세트랑 3세트 효과를 보시면 2세트는 이제 모든 기술의 재사용 대기시간 20%가 감소해요. 그리고 모든 자원 소모량 20% 감소. 엄청난 거죠. 재사용 대기시간이랑. 그리고 3세트 효과 역시 재사용 대기시간 비율에 따라서 공격력도 증가하고요. 그리고 자원 소모 감소 비율에 따라서 받는 피해도 감소해요. 엄청 효자죠. 효자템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캐릭터들이 좀 대부분 크림슨 세트를 착용할 수 있으면 대부분 그래서 다 착용을 하는 거죠. 워낙에 옵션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크림슨을 껴주고 부정 세트 껴서 크림슨 부정 다발 악사라고 부르는 거죠. 이렇게 하시면 다음 19시즌 크림슨 부정 다발 악사로 플레이하신 데는 좀 크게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달리는신사 유튜브 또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